최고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와!
오, 잘한다. 오, 내려가세요. 오, 떠순이가 아빠보다 더 잘 타는 것 같아. 놀래겠다.
삼 차로를
우회전. 저기 있다. 용문 감성 펜션 보이시죠? 예, 여기입니다. 예, 이쪽에 주차장 들어갑니다. 여기 어, 강아지 있나? 음. 여기 놀이할 수 있다고? 강아지인 줄 알았지? 아파트 강아지인 줄 알았어. 여기 모래, 모래놀이 할 수 있다? 떠순아?
진짜?
어, 강아지, 강아지, 고양이 있다. 떠순.
어, 고양이.
어, 고양이 만져 가봐. 고양이한테.
어, 만져요?
어, 고양이 맞잖아. 어, 어, 간 도망간다.
이거.
아, 놀아주려고 그랬는데. 어, 가자. 놀랬어?
아니, 안 놀랐어요.
<laughs> 저쪽에서. 응. 잠깐만요. 이게. 응? 뭐 했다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또, 떠돌입니다.
러스입니다.
<laughs> 저희 용문에 지금 펜션에 놀러 왔는데요.
네.
네, 오늘 저희 하루 동안 잘 곳입니다. 여기. 예, 용문 감성 펜션인데, 예, 오늘 저희가 묵을 방은 감성 삼 번 방.
네. 아, 한 번만.
네, 삼 번 방. 한번
한번 가보시죠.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빠바빠 빠바바바 빠바빠 빠바바바. 오, 들어보세요.
들어오시죠.
네, 우와, 신기해요, 이게.
우와. 우와, 이 층이야, 대박.
와, 주세요.
어, 들어가고 싶다.
우와, 화장실은, 예, 화장실 들어가서 여기 화장실 있고요.
들어갈래.
우와, 일회용 비누랑 치약, 일회용 치약, 예, body, hand wash, body, 예, 샤워 타월도 있네요. 어, 또 여기 이 층 올라가는 구조로 돼 있어요.
오, 대박.
와, 계단이 있죠, 여기. 계단으로 올라와서 또 좀 올라오세요. 우와, 여기 되게 좋아요. 들어오세요, 또 선생님. 우와, 여기 티비랑 아빠는 여기서 자면 되고, 오케이. 떠순아, 떠순이 좋아하는 오락 있어.
네? 와, 오락이다, 대박.
우와, 오락 게임 있고요. 여기 주방.
주방 있고 여기서 저쪽으로 복층이 있습니다.
우와! 와, 대박이다.
선생님 복층으로 올라가 보시죠.
네, 올라와 보시죠.
어, 어떤지. 예. 복층 올라가세요.
올라와 보세요.
올라가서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예, 반가워요. 어때요? 거기는 어때요?
어, 괜찮아요.
저 아늑해요?
아늑해요.
알았어요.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오, 침대가 있네.
자, 앉아볼까요?
아니, 아직 앉지 마세요.
아, 네, 그죠.
예, 옷 갈아입고 앉아야죠.
먼지, 네, 먼지, 아.
네, 여기 이렇게 있고. 오, 좋습니다.
오, 좋은데.
예, 여기서 한번 위에서 밑으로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여기 위에서 보면, 우와.
와.
와, 이따 밤에 여기서 재밌게 놀아봅시다.
놀아봅시다.
알겠습니다.
또 커피가 있네.
음. 오락기 이따 떠서 오락하면 돼요.
네.
와, 그릇들이, 어, 그릇이 다 깔끔해. 떠, 여보, 그릇들이 다 깔끔해.
아.
어, 뒤, 뒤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어.
네.
음. 예, 깔끔해요. 어, 되게 청소를 되게, 여기 젊으신 분들이 하는 데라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잘 하시는 것 같네.
네. 맞아, 맞아.
음. 그 뒤 감성적이고 조명 이쁘지 않아요?
오, 조명 너무 예쁘다.
이야. 어, 누구 오셨나 보네. 그리고 여기는 하고 있고요. 방방이 있는 방방. 그리고 여기는 수영장입니다. 오, 수영장. 지금은 안 하는데 여름에는 수영도 할 수 있네요. 와. 예, 그리고 여기가 노래방. 예, 노래방도 있습니다. 노래방이 있습니다. 떠순아, 힘드니까 덤블링은 하지 마. 그냥 오늘 뛰기만 해. 오. <laughs> 뒤로 돌아. 뒤로 두 바퀴. 어, 그게 뒤로인 거야? 뒤로 두 바퀴? 이야. <laughs> 뒤로 세 바퀴.
<laughs> 왜 그래?
음, 뒤편에, 예, 어, 바베큐장이 있는데요. 바베큐장이, 와, 감성, 와, 감성주점이네, 완전히. 예, 포장마차 같이 해놔가지고, 오, 이 차 온 기분이겠어요. 예, 이따가 여기서 바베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편의점이 있어요. 양심 매장인데, 양심 매장에서 먹고, 예, 어, 필요한 거 아이스크림이나, 예, 아이스크림이나 음료수 같은 거, 예, 먹은 다음에 나중에 통장으로 송금해 주면 됩니다. 예, 라면도 있고요. 와, 여기 캠프파이어 할 수 있어서 여기 매직파이어 불멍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예, 이따 나중에 장작 사겠습니다. 아, 미역국하고 북어국을 섞어서 북어 미역국을 끓여줄까요?
네.
미역북어국을 끓여줄까요?
북어미역국이요.
북어 미역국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북어를 먼저 넣으면 북어 미역국이지.
네.
아, 오케이. 알았어.
당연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북어를 먼저 넣고, 북어를 넣고, 북어를 넣고,
어허.
미역을 넣습니다.
미역.
예, 그러면 북어 미역국. 짜잔. 북어 미역국 완성!
완성!
저제 뭐 먹어?
저 과자요.
아, 좋겠다. 응. 포장마차 왔어, 오늘. 응. 포장마차 가세요. 응. 응. 포장마차요. 아, 뭐야. 빨리 빨리 먹고 그랬다. 쇼핑. 네, 여기 너무 좋죠. 분위기. 와, 분위기 너무 좋아요. 배고파도 어쩔 수 없어요. 기다려야 돼요. 네, 구워줄게요. 아빠가 맛있게. 응? 이야, 좋습니다. 예, 고깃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 떠순이 고깃집.
와, 맛있겠다.
<laughs> 소주. 음.
귀여워. 음, 귀여워요.
맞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좀 많이 그래서
예. 음. 또 먹고.
아까 봤어. 아까 소주 위에 올라갔다가 엄마 다 흘려줬어.
아야.
이 층은 이거 다여서요? 없어요. 저희가 다 잡았어.
예. 음. 맛있어요.
우리 이거랑 이거 구워 먹읍시다.
음. 뭐, 알았어.
이거 먹.
얼른 먹으면 돼.
예. 떠순이님 맛있는 막창 오늘 나옵니다. 아빠 오늘 포장마차 온 거 같지? 어, 오늘 포장마차 막창을 한번 만들어줄게. 다 먹어 먼저 고기는 다 먹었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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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고기, 고기 먹었어.
아, 잘했어.
먹어, 먹어.
야, 이거 아까 전에
야, 같이 먹었어야 돼.
또 아빠 아까 얘기한데 스키 탈 때 미안해, 화내서.
어. 네, 죄송합니다, 저도.
아빠 사과할게.
네, 저도 죄송합니다.
음.
은서도 사, 은서도 사과하는 거야?
저 제가 너무 오해한 것 같아요.
화쟁이야.
뭐, 아빠 오해했지?
아니, 저도 오해했어요.
그러니까 아빠는 은서의 안전을 위해서 그런 건데. 떠순이 맞아.
저는
근데 떠순이 잘 타는데 아빠가 괜히 잔소리하는 줄 알았잖아.
어. 아,
근데 아무튼 오늘 미션 성공했으니까 뿌듯해?
네, 근데 뿌듯하긴 뿌듯해요.
응.
뿌듯하죠.
응.
어쨌든 먹읍시다.
다음에 그 둘이서 최상급으로 한번 올라가서 누가 많이 넘어지나 하고 내려오고 있는 대결 한번 할까?
네? <laughs> 어, 생각만 해도 재밌겠네요. 네.
근데 문제는 그 카메라 안 되겠어.
네. 음, 망했어, 그 카메라.
<laughs> 그러니까
좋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아, 손이 노니까 너무 좋긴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망했어.
응. 응. 응.
아, 어떡하냐?
그거, 그거 못 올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편집을 이렇게 했을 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하고 이렇게 했을 때만 짤막으로 계속 올리면 돼요.
아. 네.
근데 손이 많이 가겠지.
네. 아빠가 차라리 나 스키 탈 때 차라리 이렇게 손을 들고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그치. 그럼 되는데 중급부터는 아빠도 힘들어.
응. 손을 들고 타는 거. 아유. 응.
아, 감자 또 있구나.
이거 또 있어.
응.
근데 하나 더 구워 먹어요.
맛있게 먹어.
어.
너무 맛있어요, 감자.
너무 맛있지?
음.
아.
음.
드세요. 다 드세요. 다 드세요.
은서야.
네? 남았네?
은서야.
네?
아니, 제일 맛없는 부위잖아. 이 오이 중에 여기가 제일 맛없는 거야.
뭐래? 아니거든? 드세요.
이게. 음.
괜찮잖아.
음. 소스만 해주니까 맛있다.
갑자기 왜 그래? 그래. 뭐지? What?
소스만 이제 닭발. 예, 닭발집 이제 포장마차 닭발 사장님입니다. 예, 오, 야, 여기 진짜 닭발 잘하는 집이래. 여기. 어.
여보, 저기 뒤에 저 아는 사람인가 봐.
음.
뭐야?
야, 설마 이게 아니, 아, 이게 사장, 이 사장님 남편인 것 같은데 아니?
왜?
이게 뭐 있어 여기.
응.
펜션 하면
응.
응.
펜션 뭐 메트라이프랑 그 보험 뭐 해가지고 하면 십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 할인해주는 게 있대.
응. 여보, 요즘에 티비 프로에 나온 거 있잖아.
어.
어.
종신보험은 절대 해지하면 안 된대. 가입하면.
당연하지. 나 몇 개 안 남았잖아. 그 만기.
아, 그렇지?
음.
야, 근데 아빠는 너한테 물려줄 거 진짜 종신보험 하나밖에 없다. 너, 응, 어.
근데 아빠, 물러, 물러도 좋긴 하잖아.
물려주기 좋게 하지. 그러니까 좋은 거야, 너. 응, 응.
응.
너밖에 없으니까, 딸이.
응.
교수님, 그래.
어.
축하해.
그,
그.
어, 그런데.
그래.
끝이야?
근데 아빠가 죽어서 너무 싫어.
어. 아빠 죽는 거 싫다고?
어머, 딸, 이뻐라.
아유, 우리 딸. 그 말이 생각 안 났어.
나 그 말 생각났거든.
어, 이거 너무 이뻐.
응, 은서 마음 알았으니까, 또순이 마음 알았으니까 아빠가 안 죽고 오래 살게.
네.
어, 이뻐라.
알지?
헉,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가세요, 안녕. 봐봐. 오, 오, 오. 오. <laughs> 해봐, 너 해봐, 떠드니. 오, 넘었네. 우와.
아, 일로 와.
아빠 또 타?
아, 좋다.
아, 아빠 힘든데?
있어야 재밌다고. 미안해. 나도 아빠의 마음은 알아.
아, 딸이 좋아하니까 탄다. 아.
No.
어, 이제 들어가자. 이제 운동 끝났다. 어. 아, 이 조명, 조명 이쁘다. 어. 방어 가자. 춥지? 음. 방 따뜻하니까 들어가요. 여기 뭐라 써있는지 알지? 여기 오길 참 잘했다.
여기로 오기 참 잘했다. 맞아, 잘했습니다.
어, 감사 삼 번 방. 예, 뒤에 한번 볼까? 와.
예쁘다.
어, 너무 재밌잖아. 이따가 여기서 캠프파이어. 아빠, 아빠 꺼내줄게.
개푸다.
어, 어, 여기. 이쪽에 보면, 여기.
네.
이 안에 의자 있어.
네. 우와.
어, 아, 하나씩 들어. 하나 들어. 아빠 두 개 들게.
네.
엄마 거랑 들게. 응.
네, 알겠습니다.
응.
주세요, 주세요.
가요. 가세요.
까까.
가세요. 가세요. 캠핑. 응.
오.
예. 또선 우리 캠핑 갔을 때 저만 본 거야. 이거 맨날 가면 떠순이 하는 거잖아. 여기 이렇게 싸잖아. 사장님 자녀분이 어떻게 되신 거예요?
저요? 아들, 딸, 아들이요. <laughs> 세 명이에요.
아, 아들, 딸, 아들 세 명이요.
네.
아까, 아, 그 막내, 막내가 그 모래놀이 할 때가 막내였구나.
아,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너무 귀여워가지고. 에이, 너무 좋은 환경에서 자라겠어요. 이렇게 자연 보면서.
그죠. 그게 좋더라고요. 그냥 내복만 입고 바로 모래놀이 할 수 있고 그런 게 좋죠.
예. 그러니까 나가서 하고 싶을 때. 예.
애들도 엄청 좋아해요. 저희 큰애도 자기 결혼할 때까지 여기 산다고 <laughs> 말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금방 바뀔걸요?
아이고. 아, 그렇게 얘기해요? <laughs> 아, 아, 아까 좀 이게 통통한 친구가 큰아들이구나.
네.
떠서 재밌어? 뛰어? 이거 보일까? 응. 오로라. 하나 더 태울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쁘지? 나도 이거 한번 찍어야겠다. 이게 이 구멍이 조금이거든. 음, 여기, 여기 구멍 조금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뿌리면 돼, 위에다, 불 위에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뿌리는 게 좋아, 이렇게. 그래, 한 번에 막, 이렇게 잡아. 어, 그렇지. 이렇게 잡고, 어, 해봐. 이렇게 뿌려? 응. 뿌려봐, 한번. 불 위에서 뿌리면 돼. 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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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만큼 뿌리면 돼. 이쪽, 이쪽 가운데 더 봐야 돼. 이쪽 불, 불 더. 어, 어. 너무 가까이 갈 필요 없어. 어, 잘했어. 오케이. 어, 오케이. 잘했어. 엄마도 해봐, 좀 이따. 이렇게, 요, 이쪽 가운데서, 위에서 그냥. 응. 어. 어때? 어. 오. 나무 위에다 뿌려놓으면 나무가 타면서 타는 거야. 어. 불멍하는 거야, 불멍. 매점, 매점 털러 왔습니다. 예, 한번 털어보세요.
네, 여기요.
어, 아, 잠시만요. 떠순이는 아이스크림을,
뭐 막 스프로만 먹을래요.
음, 그, 그거는 설레임 너무 춥지 않을까?
아, 설레임? 설레임.
아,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음,
설레임 먹고요.
음, 뭐, 알아서요.
어, 이거 먹어요.
음, 설레임?
네.
오케이, 설레임이요. 또 엄마는 팝콘.
아까 맥주.
또 아빠는? 또 아빠는 맥주 먹겠습니다. 카스. 오케이. 그러면 적어야 돼요, 여기.
네, 적으세요.
음, 적어야죠. 몇 분 한줄 알아요? 또 엄마? 보지도 않고 막 하는 거죠?
그냥 이게 하면 돼요.
그냥 하면 돼요. 예, 아세요.
네. 이게 아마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넣으세요. 예. 손 시려?
네, 저 손 시려워요. 엄청 싫어.
응.
네.
아, 샀잖아. 산 거, 산거 맞아? 떠순아, 아, 우리 진짜 극장에서 팝콘을 못 먹었다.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팝콘이 맛있구나, 이게.
저녁 안 먹었어?
왜 그래? 저 그럴래?
음. 캠핑, 캠핑 언제부터 할까?
그냥 언제예요?
응. 삼월달?
삼월이요?
음,
그럴까?
떠순아, 아이스크림 여기다 올려놔. 녹아, 그러면.
얼음 있어요.
그래? 응.
여기서 해야지.
치즈 있는데.
괜찮아, 이렇게. 일로 흘릴 거야, 이렇게.
네? 언제?
아, 괜찮아.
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음, 맛있어. 맛있다.
팝콘 맛있다. 응. 뭐야?
오, 음, 음, 오.
맞지? 불. <laughs> 여기는 말 그대로 감성 저거야. 펜션. 이게 집집마다 다 있잖아. 그래서 저기도 되게 가정이 되게 화목해 보여. 옆집도. 맞지? 이런 거 좋아서 온 거야, 보고서.
추억이 있어.
추억 있지? 추억으로 가는 당신. 아니야?
아니,
아, 네. 죄송합니다.
여보, 타코 진짜 맛있다.
음. 아, 이거 탄 게 아니구나. 탄 게 아니야. 쌀, 쌀.
그런 거 아니야고.
이게 양념이 된 거야.
나 엄마, 나 안 봐도 돼, 여보야. 그냥 자연스러운 모습 찍으려고.
응, 안 봤는데. 자연스러워?
아, 그거 좀 너무 심하다.
우리 왜 자연스럽지 않지? <laughs> 사람들이.
아, 진짜. 좀 자연스러운 모습 찍으려고 그러는
자연스러워.
아, 끝.
왜?
난 자연스러움을 추구하거든. 이거, 이거 웃는 것 봐. 귀엽지? 여보, 이거 귀엽지?
어.
아, 보면 나 보여줘.
음, 딱 봐봐.
어, 이게 더 자연스럽지 않아? 그렇잖아? 봐봐. 그니까, 그리고. 너, 그만 먹어, 너.
나 근데 맛있어.
하나씩 먹어. 지포를 열 개를 먹어볼게.
지포를 이렇게.
응.
아, 죽을 것 같다.
아, 재밌다. 이게 이, 이걸 이걸 만들면 저게 팔리겠다.
여기 너무 좋은데? 응? 응.
맞다.
응.
계속 사 먹게 되겠다.
응.
여기서 사발면 먹으면 맛있겠다.
아, 뭐 하야 먹어.
사발면 여기서 먹으면 맛있겠다.
아, 왜 이렇게 웃겨.
하지만 매점 용어 그만합시다.
그죠?
응, 잠깐 드세요.
너도 먹을 거야.
응, 줘. 엄마 그것도 덜어줄게.
아,
은수야, 설레임 봐봐. 이것만. 왜? 왜 그래?
왜?
아, 설레임 왜 이거? <laughs>
이게 이가
아, 그치?
아이스크림 녹았지 왜 이거? <laughs> 아, 진짜 엄마도 아, 쓸데없이 웃기려고 그러냐?
아직도 안 먹었어. 먹고 싶어.
진짜?
응.
아, 뭐 밖에서 먹는 설레임 먹고 싶어.
알게.
은수 손 시려울까봐 엄마가 휴지 갖고 왔어.
휴지는 따로 놔두고 가지고 있고
네. 아, 너무 웃긴데?
건졌다가 진짜 빼면 되거든. 아니, 여기 놔두게.
안 되지.
아빠, 그거 그럴래?
이게 봐봐. 이렇게 봐봐. 그치?
어. 이거 대박, 대박 나겠다.
은수야, 떠순아. 아빠 그때 얘기했지. 설레임은 안 사기로.
아, 그치?
자전거 탈 때도 안 사기로 했잖아.
어, 그치. 아, 죄송합니다. 먹고 싶었단 말이야. 아, 나 잊었나봐, 이미.
그 먹어. 응. 설레임 맛있던데.
타코 맛있어. 타도 맛있네요. 너무 돌렸어요.
응.
귀여워.
탔어? 안 탔어?
아, 탔죠요.
탄 게 아니라니까. 이건 저거 묻은 거라니까. 이게 그거라니까. 뭐라고 있어 이거. 탄 게 아니라 그 양념이야 이거야. 제가 말하는 대로 진짜 제대로 있어. 응.
아,
우리 들어가서 게임도 하자 진짜.
음, 진짜 이거, 이거 휴지 싸줘.
응.
이거 좀 시원할 때 먹어야 맛있어.
아, 먹을래.
응.
이제 먹어도 돼. 휴지 싸서 먹어.
잘 됐다. 아빠 먹어도 되겠다.
아, 아니, 나 먹고 싶어.
휴지 싸줘, 여보야.
아, 나 빨리 줘, 빨리.
아, 아직 아니었어.
아, 나 먹을래.
좀 더 익어야 돼.
아니야, 그 정도 괜찮아. 여보, 괜찮아.
아, 먹을란다니까.
알았어, 좀. 모르겠다.
아, 제발.
응, 알았어. 응.
응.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부도 기대해주세요. 아빠, 빨리 편집 좀 해.
아, 힘들어.
괜찮아.
알았어.